자, 호흡을 할 때는 코로 한번 가볍게 꽃향기를 맡는다고 생각하고 들이마셔 볼게요 그 다음에 어, 그렇게 빨리 땡기면 안 돼요 땡기면 기관이 좁아져 가지고 목에 긴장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그대로, 네. 그대로 공기를 위로 끌어당긴다 천천히 그리고 폐가 빵빵해진다고 느껴지면 입으로 가볍게 내쉰다 이 호흡 소리가 HA 소리가 나게끔 아하 이 소리가 아니라 이 소리가 날, 날 정도로 그렇죠. 그렇게 내뱉는 거예요. 성대라는 게 있죠. 이 성대를 가만히 살펴보면 문두 개가 있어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 문이 이렇게 활짝 열려요. 그리고 입으로 하, 강하게 내뱉으면 문이 싹 닫히면서 진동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호흡이 약하게 들어갔다 약하게 나가면, 작게 열리고 완벽하게 안 닫히겠죠? 그러면 목소리가 되게 약해지는 거예요. 이 성대가 닫혀서 진동되는 걸 우리는. 자, 그래서 목소리를 단단하게 압축시켜서 내려면 흠을 크게 들여마시고 호로가 아닌 입으로. 그래야 성대문이 의 정확하게 닫히면서 진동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이 호흡이 나가는 느낌을 통해서 말을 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자그 상태에서 까할때딱 잡지 말고 호흡을 그대로 흘러가게 놔둬볼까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호흡과 같이 나가는 거야. 느낌이 좀 다르죠? 호흡이 나가면서 말을 하게 되면 말하는 화자도 속 시원함을 좀 느낄 거예요. 그 느낌이 나면서 말을 해야 말에 감정이 잘 들어가요. 호흡이 없는 말은 상대방이 느낄 때 감정적인 말이라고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호흡이 잘 들어가는 말이야말로 상대방과 의사소통이 정확히 감정적으로 전달될 수 있어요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나요? 그냥 일상적으로 호흡을 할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는다를 그냥 일상에서 한다 보면 딱히 연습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10분, 20분 하겠다 생각하지 말고 풀팩은 시간에 코로 숨 쉬고 입으로 내뱉고 수비 볼 때도 코로 숨 쉬고 입으로 내뱉고 이것만 하다 보면 딱히 호흡 연습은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알겠죠? 네.